스텔스 열대저압부, 태풍 십이 호 링링으로 발달 임박. 현재 남쪽 해역에는 중심을 정확히 식별하기 어려운 열대저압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스텔스 열대저압부라고 불릴 만큼 구름대와 중심부가 분리되어 있어 겉보기에는 큰 위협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특성 때문에 실제 위험성이 과소평가되기 쉽고 예보관들조차 분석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지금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저기압의 중심은 여전히 뚜렷하지 않지만 주변의 비구름들이 점차 모여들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가 삼십 도 이상으로 치솟은 제주도 남쪽 해역에서는 대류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으며 이는 태풍의 씨앗이 되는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이 이어진다면 조만간 이 열대저압부는 태풍 십이 호 링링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 태풍이 막 형성되는 초기 단계에서 중심과 구름이 분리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태풍의 위치와 강도를 정확히 판단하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번 열대저압부도 태풍의 기준을 넘어설 만큼 강해지고 있지만 아직 공식 이름이 붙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예보관들 사이에서도 관측과 예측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해안 지역은 남서풍이 산맥을 넘어 불어오며 팬 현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밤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 넓은 지역에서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해 먼바다에는 이미 풍랑주의보가 발효되었고 파고가 높아져 항해와 조업에 큰 주의가 필요합니다. 큐슈 남부와 중부 지역 역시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강한 비가 내리고 있어 일본 쪽도 긴장을 늦추기 어렵습니다. 올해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이른바 처서 매직, 즉 처서 이후 갑작스럽게 더위가 꺾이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쪽에서 강하게 뻗어나오는 고래꼬리 모양의 고기압이 여전히 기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계절의 흐름은 막을 수 없으며 구월이 되면 결국 찬바람이 불며 여름의 기세는 자연스럽게 꺾일 전망입니다. 결국 현재 스텔스 열대저압부는 언제든 태풍으로 격상될 수 있는 상태에 있으며 발달 여부와 경로에 따라 한반도와 주변 지역에 미칠 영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관측과 예보를 면밀히 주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태풍 발달 이후 전개 시나리오. 스텔스 열대저압부가 곧 태풍 십이 호 링링으로 공식 지정될 경우 초기에는 중심이 불안정해 급격한 세력 강화보다는 점진적 발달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해수면 온도가 높은 남해와 동중국해 해역을 지날 경우 짧은 시간 안에 세력이 폭발적으로 강화될 위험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현재 기상청과 일본 기상대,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의 예측 모델을 종합해보면 크게 세 가지 경로가 예상됩니다. 서쪽 경로. 태풍이 중국 동부 연안으로 향할 경우 한반도는 직접적인 영향은 덜 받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간접적인 비구름대와 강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쪽 경로. 태풍이 일본 규슈 쪽으로 빠져나가면 한반도는 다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서며 늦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경우 폭염과 열대야가 장기화되며 생활 불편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북상 경로. 가장 우려되는 시나리오는 태풍이 한반도 가까이 북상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태풍의 위험반원 우측 반원에 우리나라가 포함될 수 있어 강풍, 호우, 해일 피해가 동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역별 예상 영향. 제주도 남부는 태풍 접근 전부터 높은 해수온과 강한 대류구름대 영향으로 집중호우 가능성. 남해안과 서해안은 풍랑과 너울성 파도가 높아져 항해와 어업활동이 제약될 전망. 내륙 중부는 태풍 경로에 따라 국지성 호우와 강풍 동반 가능. 일본 규슈 남부는 비구름대 직격으로 폭우와 홍수 위험 증가. 현재는 태풍이 완전히 발달하지 않아 위험이 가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위험성이 과소평가되기 쉬운 단계임을 유념해야 합니다. 태풍이 정식으로 지정되면 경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루하루 발표되는 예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해상에서는 이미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으므로 선박 운항과 조업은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더위와 열대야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질 수 있으므로 냉방 수해 대비를 동시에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태풍 이후의 기후 흐름. 태풍이 지나고 나면 한반도와 동아시아 기후에는 몇 가지 뚜렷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태풍 소멸 후 한랭고기압 확장. 태풍이 에너지를 모두 소모하고 북쪽으로 사라지면 그 자리는 차가운 대륙성 고기압이 서서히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만주와 시베리아 쪽에서 내려오는 공기가 본격적으로 세력을 넓히며 초가을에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게 됩니다. 열동 고기압의 후퇴. 지금까지 한반도를 뜨겁게 달궜던 북태평양 고기압은 팔월 중후반까지 강하게 버티지만 태풍이 통과하면서 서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 결과 낮에는 여전히 덥지만 아침 저녁 기온은 빠르게 떨어지는 일교차 확대 현상이 나타납니다. 가을 장마 가능성. 태풍이 남긴 수증기와 북쪽 찬 공기가 부딪히면서 구월 초반에는 예상치 못한 가을 장마성 폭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은 짧은 시간 동안 강한 비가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절 전환과 처서 매직. 예로부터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속담이 있을 만큼 팔월 말 처서는 여름과 가을이 갈리는 중요한 시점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올해는 처서매직이라 불리던 급격한 더위 해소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해수면 온도가 높아 대기 불안정이 지속되고 지구온난화 영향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평년보다 오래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월 초반까지는 늦더위가 이어지다가 결국 계절의 자연스러운 이치대로 찬바람과 함께 진짜 가을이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월 상순, 태풍 잔여 효과 플러스 국지성 호우 가능성. 구월 중순, 낮 기온은 이십팔 도 안팎, 아침 저녁 서늘해져 가을 본격화. 시월 초, 고기압 확장으로 맑고 건조한 가을 날씨, 일교차 최대 십오 도 이상. 올해 겨울, 엘니뇨의 잔여 영향으로 평년보다 변동성이 크고 한파와 따뜻한 기간이 교차할 가능성. 지역별 상세 날씨 전망, 오늘 오후부터 내일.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은 오후까지 구름이 많고 국지적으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경기 동부와 북두 지방은 강한 비구름이 머물며 짧은 시간 동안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 내외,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 안팎으로 다소 덥겠습니다. 강원 영서 영동. 강원 영서 지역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며 대기 불안정이 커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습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낮 기온은 내륙 삼십 도, 해안은 이십칠 도 정도로 예상됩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충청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에 소나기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충북 북부 지역은 북지성 호우에 대비해야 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일 도로 습도가 높아 체감은 더 덥겠습니다. 호남권, 광주, 전북, 전남. 호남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간헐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남 남해안 지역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기온은 전북 삼십 도, 전남은 이십팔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영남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 영남 내륙은 구름 많고 오후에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은 낮 기온이 삼십이 도 안팎으로 올라 늦더위가 이어집니다.
부산, 울산 등 동해안 지역은 바닷바람 영향으로 이십팔 도 내외로 다소 선선합니다. 제주도. 제주는 남쪽 해상에서 다가오는 비구름대 영향으로 흐리고 간헐적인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항공편 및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기온은 이십팔 도 정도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짧고 강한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팔에서 삼십이 도로 다소 더운 늦여름 날씨가 이어집니다. 습도가 높아 불쾌지수가 올라가니 가벼운 옷차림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병원이 두려웠습니다. 괜히 검사하다 나쁜 말이라도 들을까. 그 생각에 늘 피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아프기 전에 미리 지키는 것이야말로 내 삶을 끝까지 붙잡는 길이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혈압, 혈당, 심장, 간 기능 빠짐없이 점검했습니다. 나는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것. 그리고 내가 건강해야만 내가 원하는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날 이후 나는 건강을 잃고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며 당당히 살아가는 인생을 선택했습니다. 나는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고 건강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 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철물점을 운영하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문을 닫고 집에 돌아오면 나를 기다리는 건 여전히 조용한 방, 혼자만의 시간이었습니다. 과거엔 자식과 손주들이 곁에 있었지만 이제는 나를 찾아오는 이도 나와 진심으로 시간을 나누려는 이도 없었습니다. 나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구나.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더더욱 그렇다는 것을. 그래서 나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먼저 내 곁에 있던 좋은 인연들을 떠올렸습니다. 철물점 단골 손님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동창들, 나를 아껴주던 옛 직장 동료들. 그동안 나는 가족만 바라보느라 정작 이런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잊고 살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나는 먼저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수야, 오랜만이다. 우리 한번 볼까? 과장님, 잘 지내시죠? 얼굴 뵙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둘 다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건 가까이에 나를 반갑게 맞아주는 사람들이 이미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나를 찾는 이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가 먼저 마음을 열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누가 나를 챙겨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어른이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돈도 있고 건강도 챙겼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에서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 할 때였습니다. 그동안 내 삶에는 늘 해야 할 일만 가득했습니다. 정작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릴 적 좋아하던 그림, 젊은 시절 밴드에서 치던 기타, 하나둘 떠올리니 하고 싶은 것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동네 문화센터의 수채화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그림이야 싶었지만 붓을 들어 색을 입히는 순간 내 마음이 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칠십 살에 그림을 배워서 뭐하나. 하지만 막상 붓을 잡아 종이에 색을 입히는 순간 내 안에서 잊혀졌던 기쁨이 되살아났습니다.